트레이더의 기력, 건강이죠. 건강과 또 트레이딩의 강한 욕구, 의지가 있어야 된다. 제가 이렇게 글로 정리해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글도 보면서 느끼는 게 있거든요. 트레이더는 항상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해야 하며 기력, 이게 이제 기력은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말하죠. 갖추어야 하며 트레이딩에 대한 강한 욕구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은 정서적 안정과 더불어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목표 또한 성공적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 위한 강한 동기부여를 자신이 자신에게 해야 하며 믿음과 신념을 통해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는 강한 정신무장이 필요하다. 이게 이제 항시 이야기했던 무형의 정신적 자산입니다. 이게요. 매일 차트의 흐름을 파악하고 꾸준한 반복 훈련을 하면서, 이 반복하고 훈련한다는 것은 전 시간에 제가 강의했지만은 기회 인지 능력이죠. 차트 흐름은 근거와 이유를 시장에 묻고 답을 구하는 사고를 깊이 하는 트레이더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선 트레이더, 모든 트레이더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회선 트레이더는 생각을 깊이 해야 됩니다. 어느 분야에서든지 장인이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영리함이나 똑똑함이 어느 정도 필요하겠지만 꾸준함, 인내심이죠. 이 최우선 되어야 하며 자신이 배운 차트 이론을 실전에서 확증하는, 그리고 확증을 통해 트레이더 자신의 몸속에, 뇌의 잠재의식 속에 체화시키는 훈련을 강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선 트레이더는요, 물론 지적인 자산이 있어야 되죠. 지적으로 많이 알고 그것을 마음으로 인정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신뢰하는 거래 기법에 대해서 믿음을 통해 행동, 그 다음에 결단, 그 다음에 일관성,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그것은 훈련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트레이딩을 지속하기 위해선 건강관리가 최우선합니다. 매일 적당한 운동과 영양 섭취, 그리고 수면 보충은 아주 중요합니다. 프로가 되기 위해선 건강이 필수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제 건강에 대해서는 여러 번 이야기했죠. 왜냐하면 제가 이것을 겪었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예요. 5년 전에도 제가 좀 건강이 안 좋아져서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여름 좀 지나서 여름부터 신경후두통, 그 다음에 그 대상포진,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고생을 좀 많이 했죠. 또한 주위의 인적 관계를 단순하게 해야 하며, 그러니까 주위의 주변 환경이 있죠. 여기 주위 환경 단순하게 돼. 그러니까 트레이딩에 초점 맞추어서 제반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딩의 어떠하니 저해 요소이라면 과감하게 청산해야 됩니다. 타인의 간섭을 최대한 줄이며 되도록이면 가족 외의 타인과는 자주 접촉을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라도 불편한 관계가 있다면 먼저 해야 할 것은 가족과 불편을 먼저 해소하고 트레이딩하는 게 우선이며 되도록 혼자 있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더는 외로운 직업이에요. 외롭고 고독하죠. 거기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딩에 대하여 자신보다 월등한 분을 만나면 상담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좋지만 끼리끼리는 트레이딩 대화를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과 같은 이치입니다. 트레이더는 고독하고 외로운 직업입니다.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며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게 이제 24년도 3월 1일 날 제가 글을 적었네요. 그 전에 한번 방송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재강의하는 겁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